출근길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빌립보서 이 장 이 절부터 사 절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 권면하면서 한 마음을 품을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 구체적인 실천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앞서 일 절에서 하나됨을 위한 몇 가지 기둥을 말해주었다면 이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고 합니다. 바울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면서 가장 강조한 한 가지는 한 마음을 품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의 한 마음을 품으라는 명령 속에 빌립보 교회 안의 갈등이 무엇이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 간의 경쟁과 비교의식이 있었다는 것을 바울은 알았습니다. 사 장의 언급을 통해서도 교회 안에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인물 사이에 갈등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는 다른 표현이지만 같은 의미의 말을 반복해서 사용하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한 마음을 품어. 우리말 성경에는 이 두 표현이 다른 말로 번역되어 있지만 원문을 보면 생각하다라는 의미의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중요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서 생각한다는 것은 단순히 머릿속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이 아니라 느끼고 생각하고 결정하고 행하는 모든 과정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성적, 정서적, 의지적으로, 전인격적으로 하나가 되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의지를 갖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미 경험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근거로 생각하고 한마음을 품어 연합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삼 절과 사 절에서 이렇게 생각한 것을 어떻게 구체화할지 몇 가지 부연 설명을 합니다. 삼 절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당시의 관점에서 겸손이란 미덕이 아니었습니다. 로마 시대 당시는 사람들이 자신의 지위에 걸맞게 행동하는 것이 사회적인 질서였습니다. 당시 겸손은 노예들에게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의 복음의 관점에서 볼 때 겸손은 좋은 것일 수 없었지만 그리스도의 복음의 관점에서 겸손은 완전히 반대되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겸손을 말하는 것은 로마의 복음이 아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자기 일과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라고 합니다. 자신의 짐을 질 뿐만 아니라 남의 짐도 나누어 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생각의 변화를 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삼 절과 사 절에서는 그 모습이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과정에서 경쟁이나 비교의식이 아니라 배려와 겸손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내부적으로 견고하게 세워져 가길 기대합니다. 그것은 하나됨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됨의 시작은 생각의 영역을 바꾸는 것입니다. 같은 생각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지향하는 곳을 같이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겸손과 배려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을 때 교회는 더 든든하게 견고하게 세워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바울이 말하는 복음에 합당한 삶이란 외부적으로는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한마음을 품어 믿음의 싸움을 견뎌내는 것입니다. 마치 군대가 어깨를 맞대고 흔들리지 않고 전열을 갖추듯이 그렇게 하나로 묶어질 때 외부적인 박해를 함께 견뎌낼 수 있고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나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겸손한 섬김으로 하나됨을 이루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로마의 발을 딛고 살지만 그곳에서 하늘 시민의 삶을 누릴 수 있다고 가르쳐 줍니다.